마지막 캐릭이에요. 마지막 리지님 캐릭. 여러 서버 다 간다. 청룡, 현무, 세종, 백호 다 간다.
됐고.
자, 마지막 현무 서버. 아마, 오, 왜 명패 있어. 먹어봐야겠다.
응?
자, 일단, 아, 너무 소리를 많이 질렀더니 황금복장 너무 귀여워. 어떡해. 님들 이거 귀여운 거 아니야? 이게 제일 귀여운 거 아니야? 이거 입으면 귀여운 거 아니야? 야, 근데 이걸 4개나 샀어?
응?
이거 뭐야, 개집 있어? 아, 미안해. 아.
예?
<laughs>
개집이요?
정령이었어.
그래.
님들 이게 정령이. <laughs> 야, 개집을 산 줄 알았네.
그때 네가 안 열었었니 저거? 정령?
나 정령 내가 열었어?
처음에 나왔을 때?
전혀 기억 안 나는데? 1도 기억 안 나는데? 님들, 너무 귀엽다, 진짜. <laughs> 아무튼, 지금, 우리 리진이 거 깔게요. 우리 리진이 거는 내가 캐릭터를 다 조져놔가지고, 요번엔 좀 잘 나왔으면 좋겠어, 솔직히. 우리 다른 서버니까 아마 잘 나올 것 같아. 황금 세트예요. 아, 그렇구나. 황금 세트 왜 이렇게 많이 샀어?
한국 정령 나왔잖아.
쩐다. 자, 나 10개 깔게. 부담 안 갖고 까도 되는 거죠? 아, 그럴게. 고마워. 자, 응, 기린. <laughs> 응, 기린. <clears throat> 너무 소리를 많이 질러가지고, 아, 이제 좀 좋게, 좋은 얘기해야 될 것 같아. 잠깐만. 주작이 음향사 스킬 쓰면 데미지 올라가나요? 주작이 음향사 스킬 쓰면?
어? 주작이
우와, 나 지금 되게 어려운 말 들었네?
주작.
주작이 복명음을 쓰면은 스킬 데미지가 올라가요. 복명음은 저항을 깎는 거라서 30%인가 깎아요. 복명음, 복명음. 자, 그리고 9개 남았습니다. 자, 소탕령. 좋은 게 한 개는 나오겠지? 10개니까. 자, 일취월장. 이런 거 말고. 아, 불도마뱀? 쓰레기?
불도마뱀 진짜 꽤 나와.
그니까. 꼬망이 왜 나온지 모르겠어. 아, 주박총 허영갑주 어떤 건지. 아!
아.
주작의 스킬이, 주작 스킬이, 아, 주작 스킬이 주박인지 허영인지? 그치. 근데, 똑똑이. 맞아, 주박이에요. 아. <laughs> 야, 우리가 이해를 진짜 늦게 했다, 그치? 주작이 음향사 스킬 쓰면, 아, 그치, 그치. 아. 똑똑이들. 자, 6개 남았습니다. 자, 고글. 아, 리진님도 잠깐 나가 있을래? <laughs> 리진님도 잠깐 나가 있겠어? 리진이 눈 감고 있어봐. 아, 분노의 정수? 나 목이 너무 많이 쉬어가지고, <laughs> 이제 기도할 힘도 없어. 자! 아우, 곰돌이 자식. <laughs> 자, 3개 남았습니다. 아, 인벤토리 꽉 찼어?
어? 꽉 찼어?
야, 쩔었다. 역시 우리 리진님.
주머니도 다 찼어, 진이야?
야, 돈 주고, 잠깐만.
아, 다 찼네.
야, 이 남자 뭐한다. 야, 이거 아직도 있어.
아, 저거 아직도 걸려있네?
야, 아직도 여기 있어. 도대체 이해가 안 돼. 야, 이거 진짜. 잠깐만. 지금 틀린 그림 찾기 좀 하자.
소통령! 순비연! 순비연, 순비연. 발 섞어 미안해. 자. 언니 지금 잘 보고 있어?
응, 응, 보고 있어.
녹용 왜 있어? 우와, 템 진짜 많다. 분노정수! 라샤, 라샤.
오, 됐어.
됐어, 이거면 돼. 이거면 돼. 세 개기 때문에. 자, 그렇지, 분노의 정수.
어, 또 라샤?
자, 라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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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샤.
두 칸 남았네. 딱 두 칸 남았다, 야.
자, 갑시다.
두 칸.
갑시다. 제발! 아우, 씨. 원공의 석상 갖다 팔아야 돼, 분노야. 아, 천천 이상한 날개 있었어요. 싫어, 싫어, 싫어. 절대 안 구경시켜줄 거야. 궁금할 거야. 아주 그 하얀 색깔 그거 나 사람들 거기 앞에 서가지고 사진 찍는 그거. 그 날개. 그거 같은 거 있었지? 안 보여줄 거야. 자, 다음 템 갑시다. 그래. 다음은 머리띠 가자. 다음은 머리띠 가. 그래.
아, 진짜.
자. <laughs> 야, 알았어, 했어. 야, 야, 잠깐만. 지금 미안. 궁금하다고? 야, 봐. 봤어? 아, 와, 진짜, 나라님. 아, 난 지금 30억 증발시킨 것 같아. 아, 요거? 아, 진짜. 아, 광대 아파. <laughs> 무방님이 감사하대. 자, 이 제품을 말할 것 같으면 천사의 날개. 하루짜리죠? 지력을 50 올려주는데 이게 어디서 나오는지 모르겠어.
삼성이 뭐 하고 다니는 거니?
이거는 뭘까? 어디서 나왔을까? 천사의 날개.
알게.
이 사람 여기 서서 사진 찍는 거잖아. 아, 리진님 나갔어? 근데? 리진님 나갔어? 진짜. 리진님 언젠가 한번 나한테 욕할 거야. 그지? 이제 다시는 안 맡길 수도 있어. 근데 리진님 거 진짜 다 망쳐놔가지고. 근데 도대체 이건 왜 여기 있는 걸까? 정말 이해할 수가 없어. 저는 상자 가서 나온 거예요? 아, 진짜? 헉, 쓰기 싫겠다, 저건 진짜. 리진님, 우리는 그냥 열심히 노가다나 하자. 아.